선생님, 요즘에 무당들도 월급 받아요?
요즘이 아니겠죠. 무슨 요즘이에요. 무당도 월급, 예를 들어서 우리 앞에 있는 이 작가가 신의 제자길을 가야 되는데 이 사람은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신의 제자길을 가야 되는 주어가 있잖아. 주어, 목적이 있고. 그래, 그런데 신당 차릴 돈도 없어. 뭐도 없어. 그러면 이제 일단 어떻게 됐든 신의 제자길을 수련을 통해서 가정을 가요. 그러면 뭐 이걸 공짜로 써먹겠습니까? 그러면 내가 월급을 줘야 되겠죠? 근데 이제 그때는 무당이 아니고 이제 일단은 신령님에 대한 길을 배우고 있는 어떠한 예비 제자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돈을 어떻게 됐든 조금 조금씩 모았어요. 신엄마감, 신선생감이 될 분이 신부모가, 신모가 그래도 아이고 얘 어떻게 너한테 그러겠니? 그리고 돈을 줬는데 이놈의 이 작가가 돈을 그걸 그렇게 모았네. 모으다 보니까 신굿할 돈이 됐어. 그래서 이제 신당을 신굿을 딱 했어. 신굿을 함과 동시에 이 제자는 제자겠죠? 자, 근데 이놈의 신당 차릴 돈이 없네. 그래? 에휴, 어떡하겠습니까? 그럼 네 손님은 아직 신당이 없으니까 그러면 엄마 신당에서 점사 봐. 그리고 점사 보고 지 손님은 지가 봤으니까 지 돈이잖아요. 그렇다 그래서 같이 일을 하거나 뭐를 하거나 그러면 또 신엄마가 또 어떻게 됐든 청배하는 거니까 또 가르쳐야 되니까 또 일단 옷간에 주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지가 이제 엄마, 내가 엄마 일 좀 돕게요. 그리고 지가 또 나는 매니저 없는데 지가 또 매니저 일을 하네. 에휴, 그 매니저 일을 하는데 그것도 더군다나 신딸 지집애인데 그걸 또 그냥 둡니까? 그래서 내가 또 내 맘이야 그건 주간 주거는. 그래서 내가 왠지 좀 짠해서 이놈 지집애 신당이를 또 빨리 얻어라. 그리고 이제 월급을 주겠죠? 근데 영신하면 그렇지 않죠. 여기서 이것저것 한번 그냥 당장 신당을 얻어줘 버리죠. 그리고 나중에 돈을 바꿨죠. 근데 그럴 경우에는 급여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신부모의 어떠한 인성 내지는 어떤 우대관계, 그래서 이제 정해져 있는 거고, 그 외에 제자가 월급이 왜 있어요? 제자가 월급을 받고 있는 제자를 알아요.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정말 아가씨가 굉장히 순진하고 착한 아가씨가 있어요. 문목을 해보니까 이 아가씨는 굉장히 머리도 되게 좋아요. 아이템도 팍팍 굉장히 비즈니스하는 사람인데 또 학력도 고학력에다가, 근데 단점이 있네. 너무 순수해. 너무 순수하고 맑고 깨끗해. 그러다 보니까 이 아가씨가 어떤 제자가 이건 이렇다 저건 저렇다라고 얘기하다 보면 그게 그렇구나 라고 이제 그 자리에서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네.
그러니까 요놈의 무당이 캐치라는 거야. 아, 얘는 뭘 공략을 하면 되겠구나. 근데 그거는 천만원만만의 센스지. 고개를 끄덕거린 건 이 아가씨가 자기가 이제 나중에 지가 그거에 대해서 연구를 해요. 만만한 여자아이는 아니죠. 그런데 이 여자아이의 단점은 뭐냐면 결정장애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소심하다 보니까 뭘 결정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약해. 그러다 보니까 이놈의 무당이 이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다 보니까 안 넘어오거든. 왜? 배웠으니까 논리적으로 딱딱 따지는 아이라 논리적으로 이렇게 딱 생각해보니까 아닌 건 아니야. X. 그랬는데 결정장애에 있는 거는 결정을 자기가 함부로 못해. 그러다 보니까 요 무당이 그걸 캐치를 한 거야. 그래? 너 요번에 요런 거 요런 거 할 때는 그러면 할아버지가, 아, 나 참 재밌습니다. 할아버지가 장군님이 그때그때 요소요소 바뀝니다. 야, 장군님이 내가 너의 사무실에 가서 네 일을 봐주면 된댄다. 그러니까 급여는 네가 알아서 줄래? 아니면 책정한 돈이 있는데 한 200씩 일단은 나도 내일 있으니까 내가 하루 종일 일하는 거는 아니지 않니? 그러니까 시간을 할아버지한테 여쭤봐서 시간 정해서 내가 이렇게 나갈 테니까 너가 나한테 할아버지한테 갖다 돈 올려라. 자, 200만 원이야 책정된 돈이. 그러니 1년이 넘었으면 그 돈이 쌓인 돈이 2,400입니다. 자, 그러면 그 무당은 거기서 월급을 받았죠? 예. 월급을 받았는데 또 어느 날, 야, 할아버지가 너 요번에는 요번에 우리 방생을 가니까 방생 너 해야 되니까 여기 참석해야 돼. 참석하면 못 합니까? 이 아이가 사업을 하는 아이라 바빠요. 그럼 돈만 보내도 된다셔. 입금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입금했으니까 이 여자는 당연히 이 제자분이 자기를 위해서 도와주고 정말 바쁜 분인데 신당에만 있는 게 아니라 자기네 가게 사무실에 출근도 하고 매일매일 출근하고 뭐하고 그런 것까지 해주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신임할 수밖에요. 그러니 무슨 죄 뭐 할 때마다 거기에 대한 금전을 입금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 이 여자분이 돈이 얼마나 나갔겠어요? 굉장히 알뜰한 사람인데 옷도 입은 거 봤어요. 그냥 뭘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아가씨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 여자분이 아는 언니가 있네. 근데 그 언니가 굉장히 똑소리 나는 언니야. 이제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만난 언니인데 그 언니가 이제 떡하니 이 아이한테 얘기를 하기 시작하네. 야, 이건 앞만 봐도 내가 봐도 상식적으로 이건 앞만 봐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 여자아이는 순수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제 또 그 무당한테 얘기를 했네. 그 무당이 그러면 어떡하겠습니까? 장군님 말씀하시는데 너는 그 언니하고 만나면 안 돼. 사이를 갈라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부터 이제 이 여자아이가 눈치를 챈 거죠. 자기가 논리정연하게 보면 이 언니는 절대로 어떤 말을 하든 뭐를 하든 그동안 우대관계가 남한테 피해를 입히거나 그런 언니가 아니야. 근데 이 언니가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해서 나한테 뭘 챙겨가는 것도 없어. 그러니까 뒤늦게 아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하다 건너 건너 영신암까지 와서 점을 봤죠. 보다 보니까 아닌 건 아닌 게 알게 된 거죠. 그런데 더 팩트는 그 무당 자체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얘기를 이 건에서만 들은 게 아니에요. 실제로 무당들이요. 내가 조언해 줄게. 시간은 저녁이에요. 거의. 자기 오전에 아침에 사업하고 뭐하고 네 바쁜 거는 정말 바쁜 건 그 사람들 정작 낮인데 지 돈 벌 거 다 벌고 상담할 거 다 하고 그리고 나서 저녁에 내 시간 있으니까 내가 너희 가게 가줄게. 저녁에 장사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내가 나가야지만 할머니가 내가 가서 너네 가게 자리 지키고 있어야 손님 많이 들어온댄다. 월급을 책정하는 게 아니라 네가 알아서 올려. 그래 부담스럽죠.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니까 꼭 무당이 월급 정말 있고요. 월급 다 가요. 또박또박. 그것도 1년 넘게. 어떤 사람은 심지어 내가 몸주가 신령님이 계시니 네 영업하는 건 내가 갈게. 몸주비 챙겨놔. 근데 한 번만 오면 좋지. 한 달에 한 번이면 몸주비 요 정도면 내가 챙겨드리면 아마 이분이 덜 부담스러웠대요. 근데 뭘 그렇게 못 발랐다고 일주일마다 한 번씩 와. 그러니 최소 봉투에 30만 원 담아도 3, 40이 120만 원이 나가는 거예요. 그 가게세가 250이래요. 절반이요. 이 무당 챙겨주는 할아버지한테 올리는 몫으로. 어느 날은 야 장군님이 그 집은 고깃집입니다. 장군님이 오늘은 이 터에는 회가 맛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기네 집은 고깃집인데. 아, 나 갑자기 욕 나올 뻔했는데. 그래갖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근처에 옆에 주위에 가게 가서 회 떠와요. 자, 고깃집에서 고기인데 회를 그것도 지가 저기 주방 구석에서 저 다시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저쪽에 가서 드시면 모르는데 한가지게 딱하니 테이블 하나를 차지하고 드시네. 그래놓고 지가 뭐라도 된 듯한 것 마냥 딱딱 매운탕까지 끓이라고. 아니 고깃집에서 매운탕 냄새 나고 회를 먹는데 다른 분들은 회 안 드시고 싶으실까요? 그게 무슨 할아버지가 그 터전에 회 대령하라 그러셨다고. 회 대령하라 말이나 돼요? 말 안 되는 거죠. 그 술집에는 그 일본 사케, 이게 일본 술이 없어요. 사케를 갖고 와라. 가서 또 사왔다 띠다. 응. 그러면 정작 한번 팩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깃집에 고기를 나 같으면 야 고기 좀 맛있게 먹겠어요. 아주 맛있게. 그럼 내가 영신암 먹는 거 맛있게 먹는 거 보고 아우 정말 맛있게 드시네. 역시 이 집은 맛있어. 내가 또 먹으면서 너무 맛있어.
아우나 맛있지? 여기 고기 좀 다 주세요. 이러면 분위기가 고깃집이니까 내가 그랬다면 내가 이해를 해 솔직히. 돈 내고 먹어야지. 그것도 공짜로 구독자가 줘. 솔직히 부담스러워. 근데 내가 뻔뻔하게 하나 한 곳 얻어먹는 데 있어요. 저기 진천에 궁터라고 있어요. 거긴 생선구이집인데 5만 가지를 다 해줘요. 친구가 갑장인데 정말 맛있어요. 닭발부터 시작해서 코다리에 막 꼼장어에 하여튼 아 모르겠어요. 괜히 또 가서 또 꼼장어 해주세요 그러지 마세요. 하여튼 저한테는 거기 가서는 자연스럽게 저는 그냥 떳떳하게 얻어먹어요. 왜? 얻어먹고 제가 열심히 기도비 안 받고 척해서 기도해주면 되니까. 그 기브앤테크잖아요. 예. 그런 경우는 뭐 내가 나도 떳떳하게 얻어먹는 거야. 왜? 내가 나도 기도할 거니까. 자, 그렇다고 칩시다. 뭔 고깃집에서 못 팔았다고 생선을 갖다가 회를 갖다 시켜갖고 그 영업방에. 그리고 어느 신령님이 고깃집에 세상에 회를 대령하라고 그러겠어요. 그 종목이 틀린데. 아니 그러면 뭐 공수를 갖다 너네 영업 이 잘 되는 고깃집 넌 이거는 그만하고 횟집으로 바꿔라 그 소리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정말 어불성설이에요. 그래갖고 그러니까 나중에 이분이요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오지 마세요 라고 해야 되는데 그것도 못하겠고 막 아니 왜 그렇게 무당들한테 겁을 먹습니까? 겁 안 먹습니다. 무당들이요 뭐 비방한다? 흑마술이다? 뭐한다? 아유 하라 그러세요. 하라 그러세요. 절대 안 당해요. 뭘 그렇게 겁을 먹어요. 호환마마도 아니에요. 정말. 아 무당들이 무슨 호환마마입니까? 코로나19입니까? 코로나19 아니에요. 뭘 그 무당한테 한번 딱 해서 인연 맺으면 그렇게 쫄았어. 그리고 어느 무당이냐 물어보면 그렇게 의리를 지키대. 누구라고 말 안 하고. 의리는 그런데 지키는 거 아니에요. 됐습니다 선생님. 저는 선생님 집에 이제 더 이상 인연을 끊겠습니다. 왜 당신이 저거 고깃집 그냥 헐값에 팔고 딴 데로 가. 참 당신 참 좋겠어. 할아버지 핑계도 잘 되고 장모님 핑계도 잘 돼서 자시고 싶은 거 실컷 자시고 따박따박 당신 월세를 갖다가 그 제갓집에서 돈을 낸대. 매달 매달. 그지? 몇 년을. 또 하나 어떤 이쁜 아가씨 정말 착하고 이쁜 아가씨. 난 그 아가씨한테 돈 뜯지도 못하겠더만. 물어봐도 그냥 나는 다른 엄마들한테는 상장비 또 내고 물어보세요 라고 해요. 아니 그만큼 해줬으면 재차 물어보면 내고 물어봐야 되는 게 인지상정이지. 이 아가씨는요 그냥 수시로 물어봐도 또 입금해 이 소리 안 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니 거지 콩구멍에 그 콩나물을 빼먹지. 코 묻은 돈을. 아 그리고 이 여자아이가 또 저한테 좀 잘해요. 또 마스크도 보내주고. 기브앤테크예요. 물론 이 여자아이가 순수하지 않으면 너도 입금해 그리고 하겠죠. 근데 충분히 그래도 될 만한 가치가 있는 아이고 내 딸이라도 아우 너무 이쁜 아이예요. 그런데 그 아이한테 그렇게 세상에 1년 넘게를 갖다가 월급에 다 잡수신 것도 모자라서 어떻게 하셨어요?
당신 이제 바쁘고 막 어떡하다 보니까 그 아이 복 당신이 다 뺏었죠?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이 늘고 뭐하고 막 다른 사람들도 오고 뭐하고 하니까 그 사람들을 공략하느라고 당신 친동생을 그 사무실에 취직을 시켜? 아니 참나 조선팔도에 호구 납시였습니다. 응. 결론은 이 아이가 그거를 터득 못할 것 같았나 봐. 당신 왜 지금도 가끔씩 그 아이한테 전화하고 톡 보내고 그렇습니까? 내가 이 아이 살살살살 꼬셔갖고 당신 인터넷에 유튜브에 어디 어디라고 내가 당신 비슷하게 갖고 만약에 거꾸로 하든 뭐를 하든 내가 얘기하면 어떡할 겁니까? 법적으로 제재 안 받고 할 수 있는 방법 나 아는데 그렇게 은근 슬쩍 돌리면 당신한테 당해본 사람들, 당신의 수법을 아는 사람들은 어딘지를 알거든. 그 사람들이 입으로 발 없는 말 천리 갑니다. 그 사람들이 입으로 떠듭니다. 그럼 당신 누군지 다 알아요. 지금은 거기 안 계시잖아요. 그 동네. 그죠? 일산에 있다 지금 딴 데로 가셨죠? 여보시오? 호구를 갖다 그렇게 잡아 그거를 그 아이한테 큰 소리도 못 내겠더만. 에이구. 이런 게 굉장히 비일비재해요. 무슨 무당이 월급을 받아. <clears throat> 말도 안 된다. 초하루 손님 받은 무당은 촉값이라도 받고 쌀이라도 올리고 양심적으로 빌어주는 제자님들은 그렇다 치지만 그냥 올려만 놓는 그 무당하고 당신하고 비교해보면 차라리 그냥 올려만 놓는 형식이라도 하는 무당이 나. 그 무당이 초하루값 받고 쌀값 받고 촉값 받아도 왜? 그래도 신령님이 축원카드라는 게 작성을 했기 때문에 조상님이 운감을 하셔. 그 쌀에. 그리고 초불을 밝혔기 때문에 신령님이 그래도 제자가 안 하는 것뿐이야 기도를. 하지만 신령님은 아니야 이건 아니야. 축원카드 보고 그 어떻게 됐든 신령님이 도와주셔. 이 무당이 당신보다 낫다라는 겁니다. 어디다 대고 마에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를 만들어서 무당이 그거 나쁘 그러지 않습니까? 무슨 월급을 갖고 고깃집에 무슨 회를 대령해야 되고 톡하면 할아버지가 그러셨어. 톡하면 할머니가 그러셨어. 아니면 동제 애기씨들이 있으니까 네 목걸이 내놔. 어디서 예이 떼끼 목걸이 당신 돈 주고 사. 어? 어디다 대고. 그렇지 구독자들도 그래. 목걸이 계산해보니까 굿하는 돈보다 쌀 것 같으니까 목걸이 홀라당 빼줘? 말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목걸이 갖다 신령님 목걸이 타면 안 돼요. 어? 자기 거 자기가 사야 돼요. 할머니 쌍가락지도요. 자기 돈 자기가 사야지 그걸 갖다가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거는. 잘 들어보면 보인다 그랬잖아요. 잘 무당 얘기 잘 들어보면 답이 해답이 다 있어요. 어느 신령이 어느 부모가 자식이 월급 받아서 반지해주는 거면 좋지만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반지해주면 너무 월급 탔다고 반지해주면 고맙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어느 부모가 너 끼던 거 갖고 와 그래요. 신령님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요, 절대로 그러한 상황이 된다. 신령님이 핑계를 댄다. 누구의 핑계를 댄다. 점만 봤으면 된 거고, 또한 신도가 됐어요. 근데 신령님 핑계대는 그런 보살님, 그런 무당집, 그런 쌤집에 가지 마세요. 당장 끊으세요. 하여튼 좋아요와 구독 항상 눌러주세요.